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기본적인 자료 구조입니다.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하면서 반드시 거치고 넘어야 할 것이, 그리고 또 여러분께서 앞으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로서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한다고 하면 반드시 공부해야 되는 것이 자료 구조이죠. 자료 구조는 일반적인 자료를 구조화시켜서 알고리즘이나 그런 것들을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이 목적이죠. 자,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할 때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배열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배열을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단순한 배열이 있고요. 또 타입이 있는 배열이 있는데, 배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께서 C나 자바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한 번 선언이 되면 그 크기가 변하지 않습니다. 물론 뒤에서 컬렉션이라는 것을 공부하시면서 뭐 리스트나 set 같은 걸 array와 비슷하게 만드실 수 있는데요. 또 array와 비슷하게 동작을 해요. 그래서 리스트나 set 같은 경우에는 array처럼 사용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array 대신 리스트를 사용하는 경우도 꽤 많죠. 특히 파이썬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array 대신 리스트를 사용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왜 그렇죠? Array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이즈가 정해져 있어요. 컴파일 될 때 이미 그 사이즈가 정해져 있고 그 길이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 없는 것이 어떤 array 배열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리스트는 다른 method, 이를테면 add나 또 append 뭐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배열의 리스트의 사이즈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융통성이 있죠. 자, 배열에 대한 설명은 간단히 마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Kotlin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배열이 나오죠. 여기 배열은 단순 배열이라고 해서 어떤 var을 통해서 변수를 선언하게 되고 array of를 통해서 여기 x, y, z는 array에 들어있는 어떤 element들, 자, 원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아래 예를 볼까요? 그래서 var가 있고 array2가 있고 array of 1, 2, 3, 4, 5가 있어요. 그래서 1, 2, 3, 4, 5가 자, 이 array에 들어가는 어떤 원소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앞서 배운 이 for loop 그리고 index value in을 사용해서 이 array 안에 있는 index나 value를 자, print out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array 2의 원소들의 타입은 뭐죠? 타입은 정해져 있지 않은 것이죠. 물론 이게 infer 타입일 수도 있겠지만 여기선 타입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배열을 타입을 가지고 정의할 수 있게 한 것이 바로 자, 타입이 있는 배열입니다. 자, 타입 있는 배열은 보시는 것처럼 어떤 배열이 있고요. 어떠한 var가 있고요. 그리고 변수가 있고, 자, array라고 explicitly 우리가 명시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 array에 들어있는 어떤 원소들의 타입을 명시적으로 적습니다. 그리고 array의 사이즈를 적고 그리고 그 array를 초기화시킬 수 있는 어떠한 method를 적습니다. 자, 아래 예를 보실까요? Var가 있고요. 변수를 선언하죠. array로 선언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array를 쓰면 자, array로 이 array를 만들겠다는 것이고요. 이 array의 원소들의 타입이 뭐죠? integer죠. 이 array의 사이즈는 3이고요. 그리고 세 개의 원소는 모두 자, 요거에 의해서 1, 2, 3, 1, 0, 1, 2로 초기화됩니다. 그리고 아래도 비슷하게 자, string 타입의 array를 만들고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것들을 모두 자, 인덱스를 하나하나 불러 올려서 이제 string을 바꾼 다음에 그 값을 element들의 초기화 값으로 initialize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배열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배열이나 뭐 그런 것들은요. 특히 배열은 사이즈가 정해져 있습니다. 컴파일 될 때 이미 사이즈가 정해져 있고 중간에 우리가 이 사이즈를 바꾸려 해도, 다시 말해서 array의 크기를 더 크게 만들거나 작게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나 컬렉션들은, 특히 리스트라는 것은요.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처음 크기를 고정하지 않고 임의의 개수를 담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게 flexible하게 늘었다가 줄었다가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리스트를 길이의 변화가 가능한 배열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타입의 리스트가 있는데 하나는 mutable한 그 리스트가 있고요. 다시 말해서 그 배열, 그 리스트의 원소의 크기나 내용물들을 바꿀 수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이 있습니다. 특히 list of로 선언하시면요. list of string 타입이 있죠. 우리가 배열을 선언하듯 여기서도 list of string을 사용했고요. 각각의 원소를 apple, banana, kiwi로 했어요. 그리고 fruits라는 val로 상수로 선언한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 있는 것들 사실은 바꿀 수가 없어요. 이 리스트 안에 있는 내용들을 바꾸거나 아니면은 길이나 크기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찍어보면 fruit size를 찍어보고 또 fruit gets 2를 찍어보고 또 fruit 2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배열처럼 어떤 리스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그 바나나가 들어있는 인덱스를 뽑아내라 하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나중에 우리가 lab에서 이런 것들을 충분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리스트일지라도 심지어 이것이 val로 선언되어 있을지라도 이 자체는 우리가 길이의 변화가 가능한 배열을 mutable list of라는 키워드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mutable list of the string type을 적으면 자, 이 리스트는 길이도 변화가 가능하고 또 우리가 이 안에 있는 것들을 지우거나 빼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fruits에서 이 remove라는 method를 사용해서 apple을 지웠고요. 또 fruits.add를 사용해서 grape를 집어넣었고요. 그렇죠. 그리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죠? add all이라고 해서 자, 이 리스트에 있는 멜론이나 체리를 리스트로 만들어서 집어넣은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리스트는 배열과는 달리 길이나 크기의 변화가 가능한 그러한 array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파이썬이나 또 Kotlin에서 array 대신 리스트를 많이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flexible하고 또 얼마든지 우리가 좀 더 폭넓은 다양한 method를 사용해서 이 리스트의 내용물들을 꺼내거나 혹은 지우거나 혹은 위치를 바꾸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미 method로 존재하기 때문에 리스트를 많이 사용하죠. 자, 이제 함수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Kotlin을 좀 더 심도 있게 공부할 때 함수가 뭔지 또 함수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이 시간에는 함수를 어떻게 정의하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함수는 일반적으로 어떠한 코드 블럭을 얘기하는 것이고 재사용도가 높은 경우 그 코드 블럭을 하나의 이름으로 aliasing 한 다음에 또 파라미터로 이제 함수를 정의하죠. 그리고 함수의 이름하고 파라미터 리스트를 실제로 집어넣으면서 함수가 실행되는 것이죠. 자, 그림을 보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함수를 정의할 수 있어요. 자, 우선 키워드로 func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함수 이름이 나오고 파라미터 리스트가 나오죠. 여기서는 그냥 단 하나의 파라미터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리스트입니다. 그래서 파라미터 이름, 자, 타입, 콤마, 파라미터 이름, 타입, 콤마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의 리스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환 타입이 있고요. 반환 타입이라는 것은 함수가 어떠한 값을 원래 이 함수를 호출한 그 함수에게 돌려줄 때 어떠한 타입의 데이터를 돌려줄 것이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타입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떠한 함수를 호출을 할 때, 자, 어떠한 값이 나한테 오겠죠. 함수를 호출했으면 그 값이 나한테 돌려줄 게 있다면 돌려줄 그러한 데이터에 맞는 그러한 그릇을 준비해 놓아야만, 다시 말해서 그러한 정도의 사이즈 또 거기에 맞는 데이터 타입의 variable을 미리 만들어 놓아야만 이 함수가 끝났을 때 그 결과를 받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함수 반환 타입 같은 경우에는 누가 주요하게 생각해야 되는가 하면 바로 이 함수를 call한 그 함수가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가 함수를 쓸 때는요. 아, 그래서 이제 함수 내에서는 return하고 어떤 값이 있는데 이 return, 그러니까 이 값이 이 반환 타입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반환 타입이라는 것은 지금 이 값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이 반환 타입은 자, 이 값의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제를 보시면 지금 sum이라는 어떤 함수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func으로 이제 함수가 정의된다라고 여기서 선언을 하는 것이고요. 이 함수의 이름은 sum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x와 y의 파라미터 리스트가 있죠. X는 int 타입이고 y도 int 타입인데 여기 재밌게도 equal 10이 있어요. 이게 뭘까요? 자, 이것은 만약에 y가 들어오지 않을 경우라 할지라도 y의 값을 10으로 가정을 하고 계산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이것처럼 함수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 보면 sum 우리가 12 이렇게 해서 이 함수를 호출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10은 여기 x를 얘기하는 것이고 요 2는 요 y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sum을 쓸 때 이렇게 쓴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아마 C나 자바 혹은 다른 좀 예전에 우리가 사용하던 프로그래밍 language에서는 자, 사실은 이 함수와 이 함수 두 개를 모두 만들어야만 가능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파이썬이나 코틀린에서는 그러지 않아도 돼요. 자, 우리가 이미 y가 디폴트 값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y 값은 임의로 자, 10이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위에 결과값은 12가 되겠지만 아래의 결과값은 20이 되는 것이죠. 자, 앞서 우리가 함수는 반환 값을 갖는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 함수를 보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print ll 하고 끝나죠. 이럴 수도 있죠. 왜냐하면 실제로 함수가 반환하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나를 호출한 함수에게 돌려줄 값이 없으면 단지 그리고 어떠한 아웃풋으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print ll 하면 여러분의 스크린에 이 메시지를 찍는 거니까요. 실제로 이 함수를 호출한 함수에게는 돌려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C 같은 데서는 void라는 타입을 사용하죠. 그런데 코틀린에서는 unit이라는 이 키워드를 사용합니다. unit이라는 이 키워드를 사용해서 이 함수는요, 나를 호출한 함수에게 돌려줄 반환할 값이 없습니다를 선언해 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void 대신 유닛을 사용한다는 점 꼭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자, 우리가 이 함수를 앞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것은 이렇게 또 쓸 수 있죠. 그래서 자, 여기서는 뭘 가리키는가 하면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설명했는가 하면 sum을 자, 10, 2 이런 식으로 했죠. 그러면 자, 이 자리가 원래 x였고요. 이 자리가 원래 y이기 때문에 자, x에는 10이 들어가고 y에는 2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명시적으로 아, y는 10이 들어가야 되고요. x에는 30이 들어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명시적으로 자, 우리가 함수의 타입과 함수의 파라미터의 여기 적힌 요 x와 y, 우리가 좀 formal하게 얘기하면 형식 파라미터, formal parameter라고 부르는데 이 formal parameter의 이름을 알고 있다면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y는 10이고요. x는 30입니다. 라고 하면 자, 비록 y가 원래 파라미터 정의에서 두 번째 위치에 와 있을지라도 y 값이 10이 되는 거예요. 매우 흥미롭죠? 자, 이것은 사실은 파이썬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동일하게 이렇게 어떠한 디폴트 값, 디폴트 파라미터 값을 정해줘 놓는 그런 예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